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균형 잡힌 시각, 정직한 분석, 조상훈의 뉴스바. 이어서 초대석으로 만납니다.
네, 박근혜 정부 제이 기 경제팀의 주택시장 규제 완화 시도가 본격화될 조짐입니다. 이 같은 움직임의 중심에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내정된 친박 핵심 실세 최경환 새누리당 의원이 있습니다. 최경환 후보자는 인사청문회도 열리기 전에 총부채 상환 비율, 즉 디티아이와 주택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를 수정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른바 주택시장 활성화로 포장되어 있는 최 후보자의 구상이 과연 현 시점에서 적절한 것인지, 또 대체 이 정책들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대인 경제연구소의 선대인 소장입니다. 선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오랜만이네요.
먼저 이 총부채 상환 비율, 그러니까 디티아이, 그리고 주택담보 인정 비율, 이 엘티브이, 이게 좀 무엇인지 개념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어, 이것들이 왜 주택시장에서 중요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 장치인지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엘티브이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엘티브이는 이제 영어로 치면 Loan to Value라고 그래서, 그, 아, 영어 쓰지 말까요? <laughs> 집값 대비해서 그 대출액의 비중을 나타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한 오억짜리 집인데 이억 오천만 원을 이제 빌렸으면 이제 엘티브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디티아이라는 것은요, 어, 그 빚을 빌려서 그, 그러니까 연봉 중에, 어, 일 년에 이제 빚으로 그 지출하는 저 비중을 말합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봉 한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사람이, 어, 원리금 이자로 이제 한 이천오백만 원을 내고 있다. 그러면 이 디티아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비율을 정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금융권이라든지 또 일반 가계 입장에서 너무 무리한 대출을 해주거나, 어, 대출을 받지 말라. 그렇게 해서, 어, 소득으로 감당할 수 있거나 또는 집값 가치로 이렇게 감당할 수 있는 수준만큼은, 수준만큼만 이제 빚을 빌려라. 그렇게 해서 금융기관의 이제 대출 건전성을 유지하는 그런 장치들인 거죠.
예.
네네.
그렇다면 현재 디티아이하고 이 엘티브이 어느 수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네.
어, 이것들이 주택시장에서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엘티브이라는 건 지금 수도권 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지방의 경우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허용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디티아이는 지금 서울 지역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 이외 이제 수도권 지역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clears throat> 꽤 많이 그, 그, 저, 완화된 형태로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디티아이 규제가 연간 소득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이 뭐 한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원리금으로 지출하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 정도까지 지금 뭐 대출을 할 수 있도록 해놓고도 이 대출 규제를 더 완화하겠다고 하면 굉장히 좀 위험한 거고요.
예.
그래서 또 엘티브이 비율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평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뭐 정부 당국에서는 뭐, 어, 아직 한 집값이 몇십 퍼센트 떨어져도 뭐 버퍼가 남아있다, 충격을 흡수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보통 뭐 미국의 이제 서브프라임 론 사태도 그렇고요. 경제 위기라는 것이 평균보다는 어, 부채 비율이 높은 굉장히 이제 고부채 가구들 이런 데서 이제 좀 위기에 도가, 도화선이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지금도, 어, 상당히 좀 너무 느슨한 규제 아닌가, 저는 뭐 오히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예. 오히려 완화보다는 더 강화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시군요.
그걸 뭐 한꺼번에 확 억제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점진적으로 이렇게 그 가계들로 하여금 가계부채 다이어트를 유도해가면서 조금씩 이렇게 강화해가는 게 오히려 지금 가계부채 문제에 어떤 그 가계부채를 이제 시한폭탄이라고 한다면 그 뇌관을 조금씩 이렇게 제거해가는 것 아니냐, 그렇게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예. 예. 이게 다시 논란이 된 게 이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지금 내정된 이 최경환 후보자가 얘기를 꺼내면서부터입니다.
네. 네.
현재 부동산 규제는 한여름 옷을 한겨울에 입고 있는 것이다. 결국 이게, 이게 이제 디티아이, 이 엘티브이 규제 완화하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예. 네네. 네네.
일단 이 최경환 후보자의 이 시장 진단이 맞는 건지가 좀 의문인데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뭐, 지금 시점을 한겨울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셈인데요.
예.
그, 제가 보기에는 아직 한겨울 아니고요. 한 늦가을 정도? 그런 정도의 추위라서, 추위라기보다는 뭐 쌀쌀한 정도죠. 아직 뭐 본격적인 그런 어떤 추위가 왔다고 하긴 저는 좀 힘들다고 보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계절에 이렇게 뭐 비유하는 건 뭐 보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옷을 지금 계절에 맞지 않게 잘못 입고 있어서 뭐 지금 그렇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늦가을 정도인데 오히려 너무 심하게 일찍 외투를 껴입은 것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예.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명박 정부 이후로 한 이십 몇 차례 이제 부동산 부양책이 나왔고요. 박근혜 정부 들어서도 지난해 사일 대책 비롯해서 크고 작은 대책들이 계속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했던 것이 계속 뭐 관련한 부동산 저 규제를 완화하고 또 한편으로는 가게들한테 빚내서 집 사라고 계속 이제 이 촉구하는 그런 대책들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시장 침체 상황에 비하면 굉장히 과도한 그런 규제 완화책들을 이미 쓰고 있는데, 그런데 뭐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거꾸로 아직도 뭐 저 부동산 하락기 때 그런 뭐 규제들이 강하게 남아있다라는 인식 자체는 굉장히 뭔가 좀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니냐, 아니면 의도적으로 어 뭐 부동산 기득권 세력한테 영합하는 그런 식의 좀 발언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 최경환 후보자 구상대로 이 디티아이나 엘티브이를 완화를 하게 되면 결국 이게, 어, 서민들 입장에서는 이 주택거래 시장이 활성화돼서 내 집 사고 팔고 하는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데 전혀 그렇게 갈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진단하시는 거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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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금 서민들 입장에서 집값이 적당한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소득 대비해서 다 비싸다고 느끼잖아요.
예.
거래가 안 되고 서민들이 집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게 집, 소득은 크게 늘지 않았는데 집값은 계속 지금 여전히 높은 상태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은 이게 뭐 한꺼번에 집값이 확 떨어지도록 하는 건 좀 뭐 경제에 큰 충격이 올 수 있으니까 뭐 좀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해야 되지만 점진적으로 집값이 하락하도록 해서 거품을 빼고 또 거기에 맞춰서 가계부채도 이렇게 다이어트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그 옳은 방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근데 그런 생각은 없이 계속 어 대출 규제를 완화해서 집을 더 빚을 내서 집을 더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건 단기적으로는 뭐 이 부동산을 좀 떠받치고 단기적으로 뭐 경기가 활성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길게 보면 한국 경제 전반에 그다음에 서민 경제에도 독입니다. 독.
예. 그렇다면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서민 경제들에게도 독이 되는 이런 정책을 굳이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 결국 이 정책의 수혜자들은 누가 될 거라고 보십니까?
어, 뭐 저는 이제 부동산 기득권 세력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뭐 부동산 다주택자들, 또 건설업계, 부동산업계, 뭐 이런 쪽이 이제 주로 혜택, 혜택 받는 사람들이 되겠죠.
예.
뭐 당장 <clears throat> 최근에 뭐 임대소득 과세 관련해서도 그 지난 이월 달에 정부가 어 모처럼 좀 정책 방향상으로는 옳은 정책 방, 정책을 내놨는데 그걸 부동산 다주택자들이나 어 부동산 업계에서 이렇게 어 이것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다시 죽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우성치니까 또 결국 일주일 만에 대, 추가 대책을 내놨다가 지금 또 몇 달 만에 다시 후퇴하는 대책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걸 보면 이 정부의 정책이 말로는 포장은 맨날 뭐 친서민 이런 표현을 쓰고 또 무슨 뭐 선진화 방안, 정상화 방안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 선진화 방안도 아니고요. 서민을 위한 대책도 아니고 늘 이렇게 부동산 다주택자들, 부동산 부자들, 또 부동산 업계들을 위한 그런 정책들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근본적인 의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박근혜 정부 이 기 경제팀을 이끌 사람으로 이 박근혜 대통령이 이 최경환 새누리당 의원을 지명한 배경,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네. 어, 일단 세월호 참사 관련해서 전혀 뭐 사과나 반성의 뜻이 없음을 인사로 보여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뭐 오늘 주제에는 좀 벗어나니까 뭐 자세한 언급은 피하겠습니다만 문창극 후보처럼 사실은 어 뭐 거의 일제 식민사관에 길들여져 있는 듯한 이런 총리 후보를 내세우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세월호 참사에서도 그 세월호 참사의 배경이 된 것이 결국 어 지나치게 무분별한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이 사실 저 그 안전 규제들을 이렇게 허물면서 세월호 사고의 한 배경이 됐다고 지금 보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런 측면에서도 지금 계속 뭐 부동산 대출 규제 이런 것들을 풀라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사람을 경제부총리로 이렇게 인선을 했다.
예.
그리고 상당히 이제 어 세월호 참사에 그래서 교훈을 얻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말로는 뭐 저 사과한다라고 했지만 전혀 사과의 뜻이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어 뭔가 굉장히 단단한 착각에 사로잡혀서 어 지금 한국 사회가 가뜩이나 전체적으로 이, 이 세월호 같은 위험한 상황에 몰려 있는데도 계속 정부는 더 위험한 방향으로 이렇게 운전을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최경환 후보자의 이런 언급이 있고 나서 몇몇 보수 언론들이 이게 부동산 시장이 벌써부터 뭐 최경환 효과로 들썩거린다, 이런 <laughs> 보도를 좀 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냥 뭐 선동 보도죠. 그, 늘 부동산 대책이 나오거나 무슨 그, 어, 정부의 이제 책임자가 뭐 관련한 이렇게 뭐 이 규제 완화 방침 이런 것들을 내놓을 때마다 뭐 언론에서 바로 그 다음 날 뭐 부동산 중개업소에 전화를 해서 아, 뭐 문의 전화가 쇄도하고 있다, 뭐 호가를 올리고 있다, 뭐 이런 식의 그 장문에 가까운 그런 보도들을 쏟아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뭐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얼마나 무거운 시장인데 그 장관 후보로 확정, 그러니까 장관으로 확정된 사람도 아니고 후보자가 내뱉은 말을 가지고 뭐 벌써 훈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든요. 그 실체가 없는데 그냥 자기네들끼리 서로 말을 만들어내면서 그 장문에 가까운 그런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 티비 화면 보니까 뭐 실제로 부동산 중개업소 운영하는 분들한테 오늘 문의 전화가 몇 통 왔다, 뭐 어느 선까지 규제를 완화하는 건지 궁금하다.
네. 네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아니 그 전화를 최경환 후보자나 음. 기획재정부 해야지 왜 그걸 부동산 중개업소에 하는지 좀 의문이던데.
<laughs> 그런 전화들도요, 뭐, 매수자들이 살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매도자들이 비지, 그러니까 주로 하우스푸어 매도자들인데요.
예.
잠재적 매도자들. 그 집주인분들이 집을 팔긴 팔아야 되겠는데, 안 팔리니까, 이런 대책들이 나오면 혹시나 팔릴까 또는 뭐 분위기가 어떤가 싶어서 이렇게 그분들이 이제 이 답답한 상황이니까 전화를 하는 경우들이 뭐 종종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대책 나온다고 해서 뭐 잠재적 매수자들이 아, 이제 큰일 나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뭐 전화하는 경우는 그게 뭐 몇 년 전이면 모를까요?
예.
뭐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그런 흐름들이 잘 안 나타납니다.
예. 앞서 선대인 소장께서 이런 진단을 하셨습니다. 뭐 부동산 시장만 놓고 본다면 뭐 한겨울은 아니고 초가을 정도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 현재 부동산 시장 이게 아직은 바닥 아니다라는 입장은 계속 견지해 오셨고요.
네. 네. 네.
에, 이게 어느 정도 더 가야 바닥으로 갈 수 있을지 좀 진단을 해주시고, 현 시점에서 정부가 부동산 관련해서 정책을 집행한다면 어느 방향이 옳다고 보시는지요?
네. 어, 뭐, 제가 여러 언론 통해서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집값 바닥 당연히 아니고요.
예.
그, 집값 바닥이 되려면, 어, 지금 이천 년대 내내 집값을 이렇게 띄워왔던 그 가계부채 문제가 일정하게 해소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삶을 짓누르고 있는 가계부채 문제가 해소되기는커녕 계속 악화일로를 걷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가 해소되지 않는 한 진정한 의미의 집값 바닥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은 뭐 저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어, 부동산 업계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학자들이나 죄송합니다. 학교, 어, 부동산 업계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뭐 학자들이나 연구자들 또는 부동산 정보업체 관계자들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 사실은 경제 흐름을 좀 제대로 진단하시는 분들은 아직 집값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드물 겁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예.
그 어제도 뭐 이 국내에서 그 국내 증권업계에서 아주 뭐 주류 증권업체에 있는 사람인데 채권 담당하시는 분인데 그분 이야기도 지금 집값 바닥이 아니고 앞으로 일, 이십 퍼센트는 더 최소 더 빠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는 그보다 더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사람입니다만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걸 제가 좀 대신 증언해 드리고 싶고요.
예. 예.
그 앞으로 정책 방향을 뭐 짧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부동산 경기 살려서 뭐 경제 살리겠다 이런 방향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빚내서 집 사라라고 하는 식의 이런 대책은 단기적으로는 뭐 경기를 잔, 반짝 부양시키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어 가계 이 부채를 이제 늘리게 되고 그게 결국 경제에 짐이 되고 내수 소비를 계속 위축시키게 되, 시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방향보다는 오히려 진정한 의미의 그 일자리와 소득이 나, 늘어나는 그런 경제를 이렇게 경제 구조를 만들어서 진정한 경제를 살려야 이 일정한 시점이 지나서 부동산 경제, 부동산 경기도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것이지.
예.
예, 이미 소득 대비해서 너무 높은 집값을 억지로 떠받치면서 부동산 경기를 살리겠다고 해봐야 살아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돈이 묶여있는 그 묶여있는 엄청난 돈들이 계속 거기에 이 매몰되면서 이 경기가 계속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 의미에서 좀 어, 진정한 의미의 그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그런 경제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집값이 바닥까지 가려면 대체적으로 한 십 내지 이십 퍼센트 현재보다 더 떨어질 거라고 보는데, 선소장님은 이제 더, 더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게 이제 뭐 제 이야기는 아니고 뭐 다른 시장 관계자 이야기를 제가 좀 전해드린 거고요.
예. 저희 이 프로그램 제작하는 김효진 피디도 이제 내 집 마련의 꿈이 상당히 강한데, <laughs> 예, 아직은 뭐 그런 여력도 없는 것 같고요.
네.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기로 본다면 어느 시기가 이 집값의 좀 바닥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걸 뭐 저도 점쟁이 아니니까 딱 몇 년이 안에 뭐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그렇고요.
어, 어쨌거나 제가 추정해 보기로는 뭐 지금 서울 수도권 경우에는 아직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집값이 더 떨어져야 정상인 범위에 들어간다.
예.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어, 시기적으로는 뭐 정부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변수에 의해서 시간이 단축, 뭐 짧게 빨리 다가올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한없이 늘어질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계부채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집값의 본격적인 반등이나 그 뭐 대세 상승 흐름으로 이렇게 반전하거나 하는 건 없을 겁니다. 제가 볼 때.
예.
그래서 뭐 언론들이 이천구 년 이후로 계속 뭐 집값 바닥이다, 때만 시시때때로 집값 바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빚내서 집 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속지 마시고요. 어, 그렇게 해봐야 지금 자금난에 시달리는 건설업체들이 사상 최대 분양 물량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 건설업체들이 얼마 다급하면 사실은 이렇게 침체기에 한겨울이 최경환 부총재, 부총리 후보가 한겨울이라고 하는 시기에 이천 년대 부동산 하반기 때보다 더 많은 부동산, 저, 아파트 분양 물량을 쏟아내겠습니까?
예.
그만큼 자금이 급하면서 쏟아내는 거거든요. 그럴 때 무리하게 빚내서 집 사주면요, 결국 건설업체 좋은 일 시키는 것이고, 그 가계경제는 사실 크게 낭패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동안은 제가 볼 때 아주 한동안은요, 뭐 집값 뭐 본격적인 반등으로 이렇게 돌아설 가능성이 없으니까 좀 안심하고 계셔도 됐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부채가 많으신 분들은 정부가 자꾸 이제 사실은 부동산 시장도 전체적으로 보면 어, 세월호처럼 계속 이렇게 추락하고 기울어져 가는데도 이걸 어, 사람들이 이상하게 느껴서 탈출하고 탈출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데도 계속 정부가 시시때때로 부동산 부양책이라는 시그널을, 시그널을 보내면서 제자리를 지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상식적으로는 또는 체감상으로는 이렇게 탈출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계속 탈출을 못하고 부동산 시장 언저리를 맴돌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요, 조금, 어, 제가 볼 때는 그렇다라는 걸 좀 그 인식하시고 부채가 많으신 분들은 좀 적극적인 탈출 방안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삼, 사십 퍼센트는 더 떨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보는, 예. 아마 김효진 피디가 좀 참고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저희가 듣기에 선대인 경제연구소 조만간에 좀 의미 있는 행사를 개최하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예, 네,
뭐 저희 청취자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조합원들도 특별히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요.
네,
어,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어, 저희가 일단 칠월 오일 날이요. 그 재테크 정보의 허실이라는 주제로 이제 특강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조선일보도 그렇고 매경도 그렇고 뭐 재테크 박람회라는 걸 하는데 가보면 이게 일반 가계들 입장에서 뭐 저 도움이 되는 그런 재테크 박람회를 하는 게 아니고요. 순 저 뭐 은행이라든지 보험회사라든지 증권사 이런데 그 업체들이 그 가계 호주머니를 이렇게 노리고 벌이는 그런 행사들로 가득 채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듣기에는 솔깃하지만 실제로는 뭐 가게에 이렇게 노후 불안 심리를 부추긴다든지 해서 사실은 가계들 돈 빼먹을 궁리하는 그런 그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예.
근데 그게 뭐 재테크 박람회 때만 그런 게 아니고요. 평소에 언론 보도상에서도 그런 이해관계들에 오염된 기사들이 넘쳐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저희 연구소가 뭐 좀 유료이긴 합니다만, 그, 그 재테크 정보들을 좀 허실이 뭐냐, 어떤 걸 어떻게 좀 가계 그 자산을 좀 건전하게 관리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 리스크를 충분히 감안해서 일정한 수준에서 어떻게 건전하게 좀 투자를 할 수 있느냐, 뭐 그런 이야기들을 어, 칠월 오일 날 좀 하는 그 하루, 하루짜리 이제 특강을 좀 마련했고요.
예.
그 외에 이제 뭐 수도권에서는 저희가 한 두 차례 한 천삼백여 분 정도 모시고 부동산 특강을 했었는데 지방에서도 그런 요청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칠월 이일 날 광주하고, 어, 칠월 십오일 날 부산에서, 어, 부동산 특강도 이렇게 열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선대인 소장께서 일단 조합원이시기도 하니까 관련 자료들을 보내주시면, 음, 저희들이 이제 조합원들께는 안내 메일도 한번 드리고 뭐 다른 행사 때도 마찬가지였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어, 뭐 관심 있는 조합원들은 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 저는 조합원일 뿐만 아니라 발기인이니까요.
네. 예, 예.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대인 경제연구소의 선대인 소장이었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